오늘 우리에게 주신 전도서 사 장 내용 가운데 핵심 구절은 십이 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전도서 사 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세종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수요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사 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전도서 일 장과 삼 장까지는 이 전도서 기자는 인생의 모든 수고하고 애쓰는 노력이 무슨 유익함이 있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전도자는 인생의 모든 수고가 아무런 유익함이 없기에 허무하다는 고백을 하였던 반면, 이 오늘 함께 볼 이 사장에는 그 허무함에 대한 원인 가운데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전도서 사 장에는 사회적 불의함으로 가득 찬 이 사회의 모습들, 그리고 즉 사회적 부조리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 이면을 낱낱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는 이 인생 자체의 허무함이 비단 개인적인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전체가 살고 있는 사회의 구조적인 악, 모순, 그리고 그 구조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부조리한 모습들이 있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돌이켜보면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지금까지 힘 있는 자가 특별히 힘 없는 자를 향하여 언제나 짓눌러 왔고 또 핍박과 박해를 가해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힘 있는 자가 세상을 마음대로 주무르듯 마음대로 폭력을 가해도 힘 없는 자는 그저 눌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참혹한 현실을 그, 그것은 과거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다 하겠습니다.
그런 세상을 향하여 질타라도 하듯 이 전도서 사 장은 엄중한 세상의 비정함과 세상의 어떤 허무함, 구조적 모순을 엄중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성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어 하고 또한 그것을 갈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자신들이 원하는 성공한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공한 삶을 살았던 자들의 삶을 또한 낱낱이 이면을 살펴보면 정말 모두가 정직하고 진실되게 일을 해서 노력하고 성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때로는 자신이 성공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 온갖 비겁하고 추잡하며 비열한 짓을 저질러서라도 남을 짓밟고 누르면서 그렇게 성공이라는 달콤한 유혹에 빠져 온갖 폭력과 핍박 그리고 부정직한 행위로 성공의 가면을 쓰고 자신을 포장해냈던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모습들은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정직하게 살면 때로는 왠지 모르게 어, 어렵고 손해보는 것 같고 불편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회적 현실이 왜 있어야만 되는지 그 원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성공만을 지향하는 사회는 성공한 사람뿐만 아니라 실패한 사람들까지도 모두 그릇된 길로, 타락한 길로 빠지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한 자는 그 성공한 지위를 지키기 위해 교만이라는 홀에 빠지고, 성공하지 못한 자들은 그 성공한 자들을 향한 시기와 질투, 그리고 그 비판을 향하여 거침없이 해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절 한 절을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함께 되새겨 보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남으로부터 속임을 당하고 학대받는 자들을 향한 위로가 이 세상에 그 어디에도 없는 현실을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한 절 한 절 읽어내려가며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clears throat> 말 그대로입니다. 이 전도서 기자가 살았던 그 시대에도 학대받는 자들에게 위로하는 줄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그 현실의 비참함을 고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학대라는 히브리어 아슈크는 압제하다, 강탈하다, 억누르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정확한 언급은 없으나 내용상으로 볼 때 분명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향한 학대와 억압이었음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득권자가 비기득권자를 향한 새 부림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는 억압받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왕이 백성들을 압제하는 경우, 주인이 종을 학대하는 경우, 부자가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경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업신여기거나 학대하는 경우를 말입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여지없이 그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곳곳에 드러나 있는 것을 볼 때 그 당시 사회에도 얼마나 약한 자, 힘없는 자의 서러움이 많았는가를 우리는 익히 알 수 있습니다. 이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 이들 학대받는 자들에게 위로자 히브리어로 나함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극한 슬픔 중에 인간의 마음, 즉 이해해 주는 사람에게로부터 오는 위로마일 없을 때 그 사람의 삶은 그야말로 처참하고 괴롭고 슬픔밖에 없을 것입니다. 극한의 고통은 끊임없이 밀려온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대받는 자들의 손에 권세, 학대하는 자들의 그 손에는 힘이 있고 권세가 있기 때문에 학대받는 자들의 손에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기에 학대받는 자들의 권세와 힘의 눌림으로 말미암아 학대받는 자들은 여지없이 극한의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힘은 무력적인 힘일 수도 있고 핍박, 조롱, 비난, 업신여김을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clears throat> 이 전도자 기자는 <clears throat> 지금 현실 가운데 학대받는 자들의 그 위로자가 없음을 보고 얼마나 힘든 상황에 놓여진다를 눈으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살아있는 자들보다 차라리 이미 오랜 죽은 자들이 더 복되다 말할 수 있고 어찌 더 행복하다 말하지 않겠는가. 또 차라리 이 둘보다 현재 살아있어 핍박을 당하는 자들보다 오래전에 이미 죽은 자들보다 더 행복한 자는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이런 악한 행동, 압제받는 모습들을 보지 않는 자들이 어찌 더 행복하지 아니하겠는가라는 말로 어, 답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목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여기서 수고라는 말은 노력과 고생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원래 영어 킹 제임스 버전에는 모든 옳은 일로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한글 번역에는 여러 가지 교묘한 일로라고 번역했으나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 개정판에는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사실 이 재주라는 말보다 옳은 일이 더 합당합니다. 히브리어로 원문 그대로 번역해 보자면 모든 옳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또 본즉 모든 사람이 뭐 자기가 하고 있는 모든 수고와 더 수고하는 것이 모든 일이라 할지라도 그조차도 이웃에게 시기가 있으니 이것도 의미 없지 않는가. 바람을 잡는 것과 마찬가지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시기를 받는다는 이 말은 어, 경쟁 상대가 가까울수록 시기심과 괴로움은 더욱더 격동하여 일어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매자는, 어리석은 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목만 축내도다. 이 팔짱을 끼고 있다는 말은 어, 손을 접다, 손을 모으다, 할 일을 하지 않고 가만히 지켜만 보고 게으름을 피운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는 게으름을 피우면서 자기의 목만 축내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두 손으로 열심히 일을 하여 많은 것을 얻었지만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것보다 비록 두 손이 아니라 한 손만으로도 그것을 취하고 만족하며 평온한 가운데 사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라는 이 전도자의, 이 기자의 그 간절한 호소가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도 울려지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락이라면 이제 두 번째 단락 칠 절에서 십육 절까지가 그 내용이 바로 아무리 많은 부를 가졌어도 후손이 끊어지고 희망이 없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그런 자들의 삶에는 참된 우정과 나눔을 가질 친구가 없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모든 사람이 각자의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전부 행복할 수가 없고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이 있음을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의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이 전도서 기자는 해 아래서 또 다른 무익한 것을 보게 되었는데 어떤 한 사람이 가족도 없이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수고와 노력은 끝이 없이 고단함의 연속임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 고단함은 부족해서 고단함이 아니라 많은 부를 축적하고 축적하여도 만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스스로 말하기를 자신이 과연 누구를 위하여 이렇게 고생하며 수고하며 살았는가라고 반문하며 정작 자신은 돌아보니 목적도 없이 그저 일만 하며 돈을 버는데 일생을 바쳤던 것을 돌아보며 자신을 위해서도 행복하게 살지 못했더라며 후회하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팔 절, 어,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혼자 마음대로 마음껏 살아가고 싶겠지만은 결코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은 서로 협력하며 만남의 관계를 가진 존재라 하겠습니다. 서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협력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혼자 하는 것보다 더 잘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점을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행여 둘 중 하나가 실수하거나 잘못을 한다 할지라도 또한 낙심할 때에 다른 한 사람이 그것을 일으켜주고 세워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으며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진정한 친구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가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에게도 마음을 터놓고 진정 모든 것을 이야기해도 함께 들어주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모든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참된 친구가 있습니까? 있다면 누구입니까? 만약에 그런 친구를 갖고 있다면 여러분은 정녕 행복한 사람이고 성공한 인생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행여 그런 친구를 아직 만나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열린 마음을 두고 사람을 찾아보십시오. 나이 여하를 불문하고 진정한 친구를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으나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혼자 자는 것보다 두 사람이 함께 몸을 맞대고 자면 그 열기가 이불 속에서 전해져 따뜻한 밤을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면 그 온기를 어떻게 자기 몸에서밖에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그것을 따뜻하게 누릴 수 있겠는가?
두 사람 이상의 친근한 교제는 서로에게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힘이 될 것은 분명한 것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한 사람이면 피할지 모르나 두 사람은 맞설 수 있고 세 사람은 끊어지지 않는다. 이거는 분명 참된 신뢰, 혼자보다 두 사람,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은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어떤 문제든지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혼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의 모임이기에 함께 서로 힘을 합하고 마음을 모으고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고 엉키고 설킨 모든 것들을 풀어내는 곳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교인들 가운데 서로의 마음이 아픈 분이 있습니까? 함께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가 잘못하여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있습니까? 먼저 손을 한번 내밀어 보십시오. 서로 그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고 진실된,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해결하지 못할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 예비교회 공동체가 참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어 세 겹줄, 네 겹줄, 다섯 겹줄로 서로 꼬이고 꼬아서 결코 이 세상의 그 어떤 풍파라도 끊을 수 없는 신실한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늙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가난하고 비록 보잘것없어도 그 지혜로운 젊은이가 정말로 더 모든 가졌던 그 왕일지라도 늙고 둔하여 자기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교훈과 경고를 받지 못한다면 그 왕의 자리보다 그 왕보다 비록 가난한 지혜로운 젊은이가 어찌 낫지 않겠느냐. 그 자가 자기의 나라에서 비록 가난하게 태어나서 그렇게 힘들게 살았을지라도 나중에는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마치 바라보면 구약 성경의 어떤 한 인물이 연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입니까? 아마도 분명 요셉을 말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 요셉은 비록 왕은 되지 못했지만 왕의 버금가는 능력과 통치를 하였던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요셉이야말로 잡혀가서 노예적 삶을 살았고 감옥에 있었고, 하지만 그 지혜로운 삶으로 말미암아 그런 왕의 버금가는 총리 대신의 자리에까지 올라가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지혜, 이 지혜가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서 잠언에서 말씀드렸지만 지혜만 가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지혜 뒤에 무엇이? 바로 명철, 분별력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 전도서 사 장에는 특별히 인생의 무익한 행동을 바람을 잡는 것으로 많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러니까 이 누군가요? 역시 요셉, 지혜 있는 요셉과 함께 있던 자들이 무수히 많이 있었을지라도, 그 다음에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있었을지라도 그 뒤에 오는 자들은 그 후세대 요셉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그 왕 요셉을 위하여 아, 훌륭한 왕이다 기억은 할 수 있을지 모르나 그를 위하여 그의 지혜가 그 사람들에게 펼치지 못하기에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후대의 이야기는 그렇게 큰 기대감이 없다라는 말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그 지혜가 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뒤에 따라오는 그 후세대들에게는 무슨 무익함이 있는가, 유익함이 있는가, 아무런 쓸모가 없지 않는가라고 말하며 이것도 헛되다. 그래서 바람을 잡는 것과 무슨 다를 바가 있는가라고 인생의 무상함을 의미하는 것으로 결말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이 전도서 기자는 이 전도서 사 장에서 인간사의 모든 것이 어디에도 지나고 나면 모든 것이 허무하고 아무런 쓸모가 없음을 알게 하고 참된 만족은 이 땅에서 결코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서 사 장에서 주는 몇 가지 신앙적 성찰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우선 학대와 핍박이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오로지 의지하고 위로받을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품안밖에 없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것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 삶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불행함만 느낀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라며 간접적인 질문을 던지며 진정한 행복의 삶은, 무익하지 않는 삶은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평온 가운데 평안, 평안입니다. 편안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걱정, 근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걱정, 근심이 우리 주변에 있더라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담대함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주변에 진정한 친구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자는 말이었다는 겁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대부분 우리는 이해관계로 사람을 사귀고 관계를 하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해관계를 떠나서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그냥 진정하게 들어주셔서 함께 할 수 있는 친구, 그 진정한 친구와 함께 둘 수 있는 자가 있다면 그 어떤 것을 얻는 것보다 가치가 있고 능력이 있음을 언급하고 있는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친구가 있다면 누군가? 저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비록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시지만 우리의 영원한 친구가 되시며 마치 친구처럼 우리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걷고 듣고 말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함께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있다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 언제나 신뢰를 잃지 않고 그분의 말씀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영원한 동반자 친구가 되어줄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을 살펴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구절을 보면 서로 하나가 되듯 모든 조건을 배제하고 그저 있는 것으로 서로 신뢰하고 믿어주고 함께하는 그런 친구, 주변의 사람들, 우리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다면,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면 아마 그 성도님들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부러움이 없는 그런 후회 없는, 후회함이 없는 그런 인생이 될 것이며 평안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전도서 사 장의 말씀을 곱씹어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그 삶 자체가 무슨 유익함, 유익함이 있는가? 허무하고 쓸모없는 것밖에 없다라고 보여질 수 있으나 언제나 이 전도서 기자는 인생의 허무한 팩트를 이야기하면서 그에 대한 역설적으로 무언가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전도서 사 장을 통하여 여러분들 가운데 귀중하게 깨달은 말씀 한 구절이라도 있다면 그 말씀을 깊이 새기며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복된 예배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전도서 오 장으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